짠! 안녕하세요. 저희 치카비 카페에 왔어요. 히히. 오늘 새 가족을 드릴 거예요. 응? 치라미다. 알바 중인 치라미. 언니 안녕. 짠. 여기서 오늘 밀크 하이디를 골라서 데리고 갈 거예요. 하이디. 하이디, 페코, 마가렛, 포니. 얘는 노멀 스킨이라 이번에는 밀크 하이디를 할 거라. 근데 얘도 이쁘다. 진저 스킨. 베키. 베키 얘 왼쪽에 얘는 저희 집 베키랑 비슷한 스페셜 베키예요. 얘는 디폴트. 베키는 둘 다 이뻐서 귀여워. 얘는 옷이 눈사람? 하이디다. 대박. 헉, 얘 이쁜 것 같아요. 풀세트인데 two shot도 괜찮고 얘 진짜 이쁘다. 완전 핑크빛 미백. 엄청 핑크핑크해요. 진짜 귀엽다. 다른 애 좀 더 보고. 아, 근데 얘 그냥 얘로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다른 애 좀 보긴 할게요. 밀크 하이디가 없네요. 쟤밖에 없나? 아, 여기 하나 더 있다. 아, 귀엽긴 한데 역시 풀세트로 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얘로 하는 걸로 결정했습니다. 아, 너무 귀여워. 요 아이로 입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녕. 아가 안녕. 잠깐만요. 안녕, 아가야. 귀여워. 자, 새로운 애기예요. 귀여워. 얼굴 완전 뽀얘. 저는 이제 애기 들고 다니면서 옷이랑 물품 사줄 거고요. 그래서 일부러 포장 안 하고 먼저 받았어요. 둘이 같이 쇼핑해볼게요. 응. 치라미 인사해. 새 동생이야. 자, 그러면은 얘한테 필요한 물건들을 사줄게요. 우선 제일 필요한 게 팬티. 기본 중에 기본이 팬티니까 팬티는 무조건 하나는 있어야겠죠. 두 명이니까 두 개. 두 개. 핑크랑 홍합. 그리고 호박바지. 호박바지도 기본템 중에 하나예요. 왜냐면은 치마 안에 이런 데 입혀야 되니까. 호박바지, 핑크랑 흰색이랑 하나씩. 핑크색을 하이디 주고 흰색을 얘 줘야겠다. 그리고 속치마는 어차피 하나 있으니까 한 개만 살게요. 그리고 또 기본템 하나가 양말인데 양말도 보면은 같은 흰색이어도 조금씩 달라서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이렇게 교차해서, 어머, 두 개 집었다. 이렇게 교차해서 하나씩 살려고 해요. 컬러 양말은 필수템이라기보다는 옷을 사고 그 옷에 어울리는 컬러 양말을 사주는 게 좋으니까 옷을 다 고른 다음에 사는 걸로 할게요. 벌써 양말이랑 팬티 부자 됐어. 애기들. 옷을 좀 사줄 건데 후드티 같은 거 집에 있으니까 오늘은 원피스로 골라볼게요. 세트로 입히려는 거니까 요거랑 요거 치카비 신상. 사실 베키가 남자인데 아무도 모르시지만 <laughs> 얘가 남자애거든요. 그래서 얘는 바지를 입혀줘야 되는데 맨날 치마만 입고 여자 가발만 쓰고 있지만 사실 남자애예요. 원래부터 설정이 남자애예요. 하이디는 여자애 맞고요. 이렇게 하이디 거, 베키 거. 여기 보닛밖에 없으니까 리본도 하나만 사면 이쁘겠다. 요거 이렇게 리본 해주면 되겠네요. 빨간색도 괜찮나? 빨간색도 귀엽다. 저는 오늘은 핑크만 살게요. 핑크만 사고, 그리고 모란배 필링 의상 사야겠다. 저번에 왔을 때 없었는데 새로 들어온 것 같아요. 귀여워. 이거 진짜 예쁘다. 얘랑 얘가 세트인가 봐요. 이거를 사줘야겠다. 이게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 세트. 세트. 자, 요렇게 하고 옷은 오늘은 요렇게만 사고 다음에 더 사줄게요. 그리고 가발. 가발은 일단 베키가 남자인데 <laughs> 맨날 여자의 가발만 씌우니까 남자의 가발이 필수. 요거? 요거랑 그리고 우리 하이디는 뭘 씌울까? 하이디는 약간 핑크 공주 이런 거 있으면 좋겠어요. 얘가 너무 핑크핑크 귀여워서 핑크색으로 핑크색 긴 머리를 사줘야겠다. 요거. 요렇게 해줄게요. 신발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유딩인 것 같은데, 여기 소이가 하나 숨어있어. 이게 MSD 사이즈인데.
신발은 옷에 어울리는 걸 사야 되니까 가장 무난하게 신길 수 있는 게 아무래도 검은색이랑 갈색? 아니다, 근데 하이디는 핑크 공주니까 핑크색. 이렇게 사주는 걸로 할게요. 애들이 <laughs> 바구니를 너무 차지해서. 마지막으로 양말 사야 되는데 양말은 옷을 먼저 고른 다음에 여기에 맞추는 게 좋거든요. 근데 핑크색이랑 얘네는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이 핑크색 원피스에 핑크색 양말, 그리고 하늘색 원피스에 하늘색 양말. 이거 진짜 귀엽다. 이 조합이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 세트 아니야? 이렇게 살 거예요. 그리고 요거에는 요거? 요런 스타킹? 요런 스타킹 하나랑 요렇게 신길 거예요. 귀엽다. 귀여울 것 같아요. 네, 또 엄청나게 많이 질러버렸어요. <laughs> 그래도 새 식구 옷도 있으니까. 오늘의 지름샷! 히히히.